췌장암 경험자의 일상입니다. 어느덧 췌장암 진단 후 4년을 넘기며 편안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살다 보면 인생에는 뜻하지 않게 시련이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영원한 시련은 없으며 위기를 기회로 삼아 인생 2막을 다시 설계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췌장이 아파갖고 안 먹었지. 아침에 안 먹었지.
그것은 암에 걸리기 이전과는 다르게 즐겁고 행복하게 사는 일입니다. 암에 걸리기 이전과 확연하게 다른 점은 예전에는 책임감에 떠밀려서 어쩔 수 없이 했던 일들을 이제는 내가 하고 싶은 일만 골라서 즐겁게 하게 되었습니다. 즉, 삶의 자세에서 편식이 심해졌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만 골라서 하게 되니까요. 살다 보니 세상은 내가 좋아하는 일만 골라서 하고 살아도 짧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상은 췌장암 진단 4년을 넘기고 있는 암경험자의 생활이었습니다.